님, <clears throat> 아까 그 전자 그 정보도 많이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을 하신 것 같은데요. 국경 없는 기자회가 우리나라 언론 신뢰도 지수를 어떻게 평가한지 보신 적 있으신가요? 도서관장님께 질문했습니다.
저한테요? 아, 예, 죄송합니다.
네, 네.
예.
<laughs>
너무 오래
제가 죄송합니다.
시간이 없으니까 이 정부 들어서서 15단계가 추락해서 현재 62위입니다.
예. 예. 네네.
국내 언론은 입틀막 당하는 건지 아니면 스스로 입국 탓을 하는 것인지 국민이 알아야 될 것들을 제대로 보도하지 않는 가운데 거꾸로 외신을 통해서 우리가 많은 것을 이해하는 상황이 됐습니다. 그래서 국회 도서관에서도 그 외신 정보에 대해서 좀 열람할 수 있도록 정비를 좀 해주셨으면 합니다. 예를 들면 유럽이나 미국의 신문이나 또는 잡지 같은 것들을 전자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지금은 간행물식으로 오는 것만 볼 수 있게 돼 있더라고요.
예, 그렇습니다. 예.
전자 서비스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예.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주로는 그 김용원 또는 이충상 상임위원이 뭐 일을 잘해서 언론 보도가 난 것이 아니고요. 인권위원답지 않은 인권위원이 있다는 내용의 보도가 이만큼 됩니다. 제가 찾은 것만 김용원 관련해서는 62건, 이충상 위원 관련해서는 무려 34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뭐 다음에 증인으로 두 분이 나오시기 때문에 그때 자세히 질문 드리기로 하고, 위원장님 또는 우리 남기선 인권위원님께 이렇게 좀 묻겠습니다. <clears throat> 외교는 주권의 표현이거든요. 주권자는 국민이죠. 그러면 국민을 대신해서 법익과 권익을 지켜내기 위해서 외교를 하는 것인데, 외교가 필요한데, 국가가 국민을 지키는 외교적 조치를 하지 않고 국민의 인권 침해 과거사를 팽개치고, 네, 오히려 우리의 대법원이 국가로부터 보호받지 못하기 때문에 정신적 피해 배상권이 있다라고 판단한 것마저도 국가가 느닷없이 외교적 필요가 있다, 관계를 개선시킨다라는 이유로 국민 피해를 강요할 때는 인권위가 나서 조치하는 것 아닙니까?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주권자인 국민으로부터 주권이 나오는 것이고, 외교는 그 주권의 이기 때문에 그죠?
예. 네. 네네.
네네.
네.
그렇게 생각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아까 김용원 위원이 스스로는 직권조사 언급을 하시더라고요.
네네.
본인도 직권조사 당해야 됩니다. 위원장님이 가만히 계시지 말고 이 권한 남용에 대해서 인권위원으로서 아까 그런 소위를 마치 깡패처럼 함부로 기각해버리거나 각하해버리고 권한 남용하는 것에 대해서 그렇게 함으로써 제2, 제3의 인권 침해를 하는 사태에 대해서 퇴임하시기 전에 반드시 직권으로 조사 명령을 해주시고 조치를 해주시기 바랍니다.
예. 예. 예, 그런 부분에 관해서 좀 고민하면서 필요하면 상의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